네, 삼 학년 일 학기 쎈수학 이 강 제곱근과 실수 들어가도록, 무리수와 실수 들어가도록 합시다. 네, 어, 이십팔 페이지예요. 이십팔 페이지. 네, 펼쳐볼게요. 무리수와 실수. 자, 이십팔 페이지 개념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팔 페이지에 이 다시 일 개념 먼저 들어갈게요. 어, 이제 그 수체계가 하나가 더 확장이 되는 거야. 여러분들 지금까지 아는 수체계들 한번 쭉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까지 쭉 배운 것들, 그 수체계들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 음, 먼저 유리수라는 거 알고 있죠? 자, 유리수라고 하면, 어, 유리수라고 하면은 요거, 요 단어 떠올라야 된다 그랬어. 유리수는 무엇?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유리수라고 해요. 그러한 수들 중에서 정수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정수가 아닌 유리수들이 있어요. 그러면 정수인 수 한번 보도록 할게. 정수는 양의 정수, 즉 양의 정수를 무엇이라고 그러냐면 자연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영, 그 다음 음의 정수, 이렇게 분류가 되죠. 분리가 되죠. 자, 양의 정수는요, 자연수는 즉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 음의 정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무한히 많은 수들, 숫자들 나열해 줄 수가 있겠지, 그치? 자, 정수 아닌 유리수는 분수 또는 소수로 표현 가능한데 정수 형태로는 표현이 불가능한 수들인 거야. 이를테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영 점 삼, 뭐 사 분, 마, 어, 그냥 사분의 삼 쓸까? <laughs> 등등등 이런 친구들 있죠? 이런 친구들 유리수이긴 한데 정수로는 표현 가능하지 않아요. 자, 그러면 자, 여기까지가 다 유리수예요. 다 분수로 표현 가능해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 또 다른 친구 무리수라고 하는 친구 한번 보도록 할까? 어, 그러면 봐봐. 유리수는 분수로 표현 가능한 수를 유리수라고 한다 그랬어. 그럼 유리수는 뭐야? 분수로 표현 가능하지 않겠죠. 이 친구들은 순환하지 않는 무한 소수입니다. 자, 우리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거 파이, 그쵸? 그 다음에 뭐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칠 등등등 이런 친구들은요, 어, 순환하지 않는 무한 소수라서 분수로 표현이 불가능해요. 해서 무리수라고 분류를 해주죠.
유리수와 무리수를 그럼 통틀어서 무엇이라고 하면 실수라고 해. 실수. 실제로 존재하는 수라는 거야. 실수. 어, 그런데 의문 가져지는 게 무엇인 거냐면, 그래요. 여기, 여기, 요런 아이들까지는 우리가 조금 많이 익숙하게 들었어. 근데 루트 이, 루트 칠 같은 경우는 일생상, 일상생활에서 많이 노출되어 있지가 않죠. 그런데 실제로 존재하는 수래요. 그러면 어떻게 존재하는 수일까? 네, 그거 루트 이, 뭐 이렇게 루트 칠 같은 경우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이제 확인이 되게끔 수직선에다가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음 개념 설명으로 이어가고요. 수체계 다시 한번 정리해줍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는, 지금까지 아는 모든 수는 다 실수예요. 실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니 없니에 따라서 유리수, 무리수로 나뉘어지게 되죠. 그쵸? 그 유리수 안에는 정수와 정수 아닌 유리수가 있었고, 정수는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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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또 분리, 분류가 된다고 했어요. 네, 여기까지 해서 수체계 하나 더 확장을 했습니다. 네, 수체계는 늘 항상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잘 기억해 주시고 노트에다가 여러 번 반복해서 써주시면서 딱 체계가 잡힐 수 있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다시 이 개념 살짝 넘어가고요. 이 다시 삼으로 이어서 갈게요. 이 다시 이 개념은 다음, 요거 설명하고서 다음에 이어서 할게. 아까 무리수가 실수라 그랬잖아. 그치? 무리수가 실수면 수직선의 표현이 가능해야 되거든. 그치? 자, 무리수를, 무리수를 어디다가? 수직선에다가 나타내 볼 거야. 한번 해보도록 할게. 자, 먼저 어떻게 해주냐면 수직선에다가요, 요거 정사각형 하나 요렇게 세워놓을게요. 꼭지점이 여기 한 점에 딱 닿도록 이 정사각형 넓이를 한 오 정도라고 할까? 넓이가 오야. 그러면 얘들아, 정사각형은 모든 모서리의 길이가 같잖아요. 그쵸? 한 변 곱하기 한 변 해준 게 그게 바로 정사각형의 넓이인 거거든. 한 변 곱하기 한 변 했을 때 오가 나오려면 어? 여기는 얼마가 나와야 돼? 루트 오가 나와야 되겠죠. 그쵸? 여기도 루트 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자, 여기 찍힌 점, 요 점의 좌표를 영이라고 해보자. 영. 그러면 보세요. 어, 지금 여기를 요 꼭지점을 요렇게 당겨서 여기에 닿도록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지? 루트 오로. 그치? 그러면 여기 점의 좌표는 얼마인 거야? 자, 보자. 요 점의 좌표는 출발점 영에서 왼쪽으로 루트 오만큼 갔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루트 오인 거예요. 됐죠? 아, 그럼 무슨 말인 거야? 음, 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루트 오이구나. 됐죠? 자, 그 다음에 또 여기를 요렇게 당겨볼까? 요렇게 당겨서 이 점하고 이 점하고 맞닿게 요렇게 당겨볼게요. 자, 그러면 보세요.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아. 여기가 루트 오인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럼 출발점 영에서 오른쪽으로 루트 오만큼 갔어? 그러면 이게 얼마야? 루트 오인 거죠. 그쵸? 아, 이 점의 좌표는 얼마다? 루트 오인 거다.
자, 지금 어떻게 됐니? 마이너스 루트 오랑 플러스 루트 오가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딱 찍혔네. 그쵸? 아, 진짜 수직선에 이렇게 찍힘으로 인해서 아, 무리수가 유-, 실수라는 게 그게 눈으로 이제 확인이 됐어요. 됐죠? 자, 얘들아, 있잖아. 혹시 여기 요 점의 좌표가 만약에 이라고 해보자. 이일 때는 어떻게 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 봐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루트 오인 거잖아. 그치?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요. 자, 출발점 이에서 오른쪽으로 얼마만큼 갔다고? 루트 오만큼 갔죠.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요, 이 플러스 루트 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또 같은 방법으로 이 점의 좌표 한번 보도록 할게. 출발점 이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루트 오야. 그치? 그러면 이에서 왼쪽으로 루트 오니까 이에서 왼쪽으로 루트 오만큼 해서 이쪽 점의 좌표는 이 마이너스 루트 오. 그쵸? 그래서 여기 조건이요, 얼마든지 바뀌어도 이러한 방법으로 얼마든지 좌표를 표시해 줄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됐죠? 자, 이제 무리수를 수직선에 한번 나타냈어. 그러면 여기 수직선은 어떠한 수들로 가득 채워져 있을까? 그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추가적으로, 참고적으로. 자, 예를 들면 요거 한번 보자. 요거 지울게요. 자, 예를 들면 여기 수직선에 음, 일하고 이 사이만 볼게. 일하고 이 사이에 자, 어떤 숫자 있어요? 자, 일하고 이 반을 딱 나눴어. 그럼 이분의 일이죠. 그 다음에 또 여기 또 반으로 나눴어. 그럼 사분의 삼이죠. 그쵸? 뭐 여기는 사분의 일이죠. 그쵸? 그 다음에 또 여기 또 반으로 나눴어. 그럼 팔분의 일이죠. 또 반으로 나눴어. 십육분의 일 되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유리수와 유리수 사이 무수히 많은 유리수들 얼마든지 많이 찍어줄 수가 있어요. 그쵸? 또 이렇게 한번 볼게. 자, 수직선이 그러면 음, 루트 이랑 루트 삼 한번 볼까? 루트 이랑 루트 삼 사이? 어, 루트 이랑 루트 삼 사이에는 사이에 무리수 더 없어요? 더 있죠. 뭐 예를 들면 루트 이 점 일도 있고 루트 이 점 이도 있고 루트 이 점 삼 이런 식으로 무리수와 무수, 무리수와 <laughs> 무리수 사이에도 무수히 많은 무리수들로 채워줄 수가 있어. 음. 자, 정리해주면 있잖아요. 여기 수직선은 결국에 유리수와 유리수와 무리수들로 꽉 차 있는 거야. 무수히 많은 유리수와 무수히 많은 무리수들로 무리수들이 모여서 이러한 수직선을 이루게 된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수직선은 뭐와 뭘로 이루어져 있다고? 무수히 많은 유리수와 무수히 많은 무리수들로 이루어져 있는 수들의 집합, 수들의 모임인 거라고요. 알겠죠? 자, 그거 이 다시 삼까지 내가 설명, 선생님 설명 마쳤어요. 그럼 이 다시 이 개념 설명 하나 하고 또 대표 문제와 난이도 상 문제 여러분들 풀도록 할게요. 자, 이 다시 이 한번 보도록 하자. 그러면 이제 제곱근 표를 이용을 해서 이용을 해서 제곱근의 값을 구하는 거 한번 보도록 할게. 자, 먼저 제곱근표라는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곱근표. 네, 거기 설명 보시면 일 점 영영부터요. 어디까지? 구십구 점 구까지. 그치? 구십구 점 구까지 수의 양의 제곱근의 값, 값을 반올림해서 소수점 아래 셋째 자리까지 나타내어 준 표를 바로 제곱근표라고 해줘요. 그냥 제곱근표 외우는 거 아니고요. 제시가 되어 있거나 이거 찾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럼 제곱근표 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 어, 자, 제곱근표 보는 방법. 거기 간략히 나와 있는 거. 네. 일, 이, 삼, 그 다음에 일 점 영, 일 점 일 뭐 쭉쭉쭉 되어 있을 거고. 자, 여기 예를 들면은 여기 볼게. 루트 일 점 일일의 값을 구하래요. 자, 요거 어떻게 구해주시냐면, 자, 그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볼게. 일단은 지금 제곱근표 보면 가로줄에 이렇게, 그 다음에 세로줄에 이렇게 나와 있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여기 일 점 영, 그 다음에 일 점 일, 그 다음에 뭐 일 점 이 이렇게 쭉 가 있겠죠. 여기 잘 보세요. 루트 일 점 일일의 값을 구하래. 앞에 두 자리 먼저 읽어줄게요. 일 점 일이죠. 그쵸? 먼저요, 여기 일 점 일을 먼저 찾을게요. 일 점 일. 그러면 자, 여기에 있는 수들 중에 하나인 거야. 근데 그 맨 마지막 끝자리가 일이지. 그치? 마지막 끝자리 일인 친구를 여기 요쪽 줄에서 찾아주세요. 얘죠. 그쵸? 그러면 어, 요쪽 세로줄 요렇게 됐어요? 그러면 아, 이 가로줄과 이 세로줄이 만나는 자리에 있는 수를 이제 읽어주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렇게 되면 루트 일 점 일은 일 점 영오사라고 하는 값이 나오게 되는 거네요. 그쵸? 하나만 더 해볼까요? 예를 들면은 루트 일 점 영이야. 그러면 앞에 두 자리 일 점 영 찾으면 되겠지. 일 점 영. 가로줄에 일 점 영. 아, 이쪽 라인인 거네. 그치? 그 중에 누구? 세로줄하고 만나는 거 찾아야 되겠죠. 맨 끝에 숫자가 이죠. 아, 그러면 이와 이에 있는 세로줄, 세로줄에 있는 숫자들, 그쵸? 그들 중에서 겹쳐지는 부분에 요 자리에 있는 아이를 읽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네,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이십팔 페이지, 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디 풀어주시냐면, 유, 아, 이거 다 풀어주는 거네요. <laughs> 유형 일 번부터 유형 구 번까지 대표 문제와 난이도 상문제 문제 풀고 그 다음 영상 시청하시겠습니다.